그 이제 노무현 대통령 때 청와대 홍보수석을 하셨는데, 청와대 요직에 비하면 이제 그 교황청 대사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거기에 비하면 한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 때 이 대사님이 교황청 대사로 가신 중요한 미션이 있었습니까?
저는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요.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 음. 말이 무거운 분이잖아요. 음. 나중에 보니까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북 프로젝트예요.
예.
북한 방북.
아.
나중에 알았어요. 그냥 알았죠. 나는 이제 눈, 눈 이제 이게 있잖아요.
예,
감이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갑자기 이제 호출을 당한 게, 저는 이제 세상하고 등지고 살기 위해서 가톨릭만 하겠다.
음.
다른 거 안 하겠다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다 이제 그 선언을 하고 살았어요.
네.
그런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참모들은 알잖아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해야 되는데 음. 교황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프란치 교황이.
네.
프란치 교황이 워낙 그 평화 사도로서 여러 나라의 그 가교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방북 프로젝트를 하고 그 도움을 받으려면은 교황도 알고 신학 공부를 했기 때문에 직접 모르지만 교황장 아는 거잖아요. 그럼 문재인도 아는 사람이 필요한 거 아니냐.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하고 저는 그 노무현 대통령 때 그분은 민정수석을 했고 저는 홍보수석을 같이 있어서 좀 개인적으로 알기 때문에 교황님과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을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적임자가 누구냐 해서 고민하다가 참모들이, 인사 참모들이 그러나 이백만 수석한테 하자 해서 제가 픽, 요새 말로 pick, pick up 됐다고 늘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픽업. 아.
그래서 제가 그냥 고민 끝에 뭐, 저, 영광스럽게 받아들였죠.
<laughs> 그러시군요. 네.
예, 예.
아, 가장 적절한 인사를 하셨네요. 그 이번 책 이름이 이제 나는 갈 것이다 sono disponibile인데요.
예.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북에 가겠다는 의지를 밝히, 밝히는 이제 그 원문을 책 제목으로 그대로 쓰셨어요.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북 프로젝트라는 게 어떻게 해서 시작된 겁니까?
그게 이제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내정, 프란, 저 주교황청 대사로 내정된 상태에서 음. 준비를 많이 했어요, 이제. 음. 하고 이제 사람들 많이 만났어요. 뭐 신부도 만나고, 목사님도 만나고, 스님도 만나고, 뭐 교수님도 만나고, 정치인 다 만나서 이제 준비를 해야죠.
음, 음.
근데 만나는 사람마다 네.
네.
교황님의 방북을 추, 추진해라 이거예요.
어.
그때 굉장히 엄혹했거든요. 음. 아니, 일개 대사가 어떻게 교황 방북을 추진해? 말이 돼요, 이게? 음. 말은 안, 말은 안 되지만은 음. 또 안 된다고 할 수 없어서 아, 알았습니다. 음. 하고 이제 부임해가지고 음. 해야죠. 제가 주특기가 이제 맨땅에 헤딩이라도 부딪히는, 부딪히는 겁니다. 음. 기자 출신들이 그러잖아요.
음, 예.
어, 했죠. 그래서 이제 문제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본인의 의지를 확인해야 돼요.
음.
교황 북한에 갈 의지가 있는 건가를, 의지도 없는데 옆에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본인이 직접 얘기해야 되잖아요. 음. 그런 기회가 있죠. 음. 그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대사들이 올 경우에 음. 이제 신임장 제정식 하지 않습니까?
네, 네.
하고 나서 꼭 자기 개인 서재로 불러서 음. 이렇게 독대를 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네. 독대를 했어요. 음. 이제 그분은 이제 스페인어하고 이탈리아를 하기 때문에 음. 그걸 안 되는 사람은 통역이 있습니다. 음. 통역 두고 이제 독대를 했어요. 음. 통역 없으면 둘 독대하는 거예요. 음. 아무도 몰래. 음. 비밀. 음. 카톨릭에서 하는 고해성사처럼. 음. 아, 그때 해야 되겠다. 음. 보통 보면 이, 그 전 대사들이 이십 분 했더라고요.
어.
그 기록이 나오거든요.
어.
그러면 통역 제하면은 얼추 이십, 십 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오 분, 오 분씩 하면 오 분 돼요. <laughs> 오 분 동안 내 할 얘기를 다 해야 돼요.
네.
준비는 많이 해갔죠.
네.
리허설도 하고. 네. 그랬더니요. 놀란 게 교황님이 저한테 삼십팔 분의 기회를 줄 거예요.
아하.
내가 안 물어본 것까지는 막 이분이 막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때 제가 이제 그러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삼십팔 분이 된 거예요. 음. 제가 그래서 이제 한국 상황을 설명드린 다음에 음. 교황님, 한, 저 한반도 상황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음. 교황님이 평양에 가셔서 어려운 북한 동포들한테 직접 축복해 주십시오. 음. 북한 땅에 밟아서. 음. 그때 김정은 만나라는 얘기를 안 했어요. 음. 북한 땅에 가면 김정은 만날 테니까 음. 땅에 가서 축복, 땅, 북한 땅을 축복해 주시고 북한 동포들한테 축복해 주십시오. 그럼 한반도 평화가 올 것 같습니다. 딱 그랬더니 그 내가 가야지. 음. 기회가 되면 왜 안 가겠습니까? 음. 그러면서 한 번 하길 나는 그 처음에 말할, 말씀하실 때는 그냥 종교 지도자가 하는 덕담인 줄 알았어요.
아하.
그래서 했잖아요.
음.
좋은 말을 하니까 음. 제가 기자지 않습니까? 그걸 또 다른 방법으로 얘기하다가 또 물어보고 다른 주제로 얘기하다가 또 물어보고 세 번을 물어봤어요. 음. 똑같은 답변이면서 하는 얘기가 그분이 눈치챈 것 같아요. 음. 저 친구가 나를 지금 확인하는구나 한 것 같아.
음, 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내 가슴과 머리에는 항상 한반도가 있다.
음.
그분의 집에서 난 기회가 되면 간다.
아.
그래가지고 바로 나와서 청와대하고 외교부에다가 긴급 타전했죠.
음.
교황님 방북 의사 확인했다. 의사가 있다.
음.
그리고 연합뉴스 기자한테는 방북 의사가 있다는 얘기를 안 했죠. 너무 그때 쇼킹한 음. 뉴스라서 내 가슴과 머리에는 한반도가 있다.
음.
그것만 내가 뉴스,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근데 그때 당시 방북한다 하면 이건, 이, 이건 엉뚱한 뉴스가 돼버려요.
아하.
그래서 제가 나중에 그 연합뉴스 기자한테 양해를 구했죠.
네.
그래서, 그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아. 추진한다는 게 뭐냐면은 그 참모들, 외교부, 그, 그 교황청의 외교부 담당 그 사제들하고 음. 고위층하고 국무 담당 그분하고 여러 관계되는 사람들한테 한반도 상황을 얘기해서 음. 교황님 방북의 필요성을 계속 역설한 거죠. 음. 역설한, 역설해서 한반도 좀 물꼬를 터달라. 음. 왜냐하면 나는 대사지만은 교황을 만날 수는 있지만 만나기 어렵잖아요, 현실적으로. 음. 미국 대사 한국에 있다고 우리나라 대통령 매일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거기서 매주 만나는 교황을 독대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분들한테 내가 얘기를 하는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교황님이 가시면은 음. 혼자 가시지 않지 않냐. 음. 그러면 북한의 문호가 개방된다. 음. 가, 가면은 음. 기자들이 가고 음. 참모들이 가고 모든 티비 방송이 음. 생중계할 거다. 음. 그럼 그 자체가 문호 개방이다. 음. 그리고 자유 물결이 간다. 그, 그 내가 있잖아요. 요한 바오로 이세 교황이 폴란드. 폴란드 갔을 때. 그래갖고 폴란드가 자유화되고 음. 동구라파가 그 물결을 타고 도미노 현상이 있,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가야 된다. 음. 교황님이 그걸 확실하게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김정은 위원장이 어떤 요구를 하더라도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세간에서는 교황이 가면은 이용당한다. 음. 북한 체제 홍보에 음. 이용해라 이거예요. 우리는 더 큰 걸 얻는다. 중장기적으로. 그러니까 교황의 그 의지가 확실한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아주 가속적으로 음. 저는 그 참모들 만나서 서울에 있는 정보를 드리고 우리 정보 주고 그 문재인 대통령의 의지 그리고 남북 정상회담. 그러니까 이제 그 이천십칠 년에 그 북한이 핵, 핵 실험을 했잖아요. 음. 수소폭탄 실험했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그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해가지고 음. 화염과 분노 음. 말해야 군사적으로 뭐 조치를 취하겠다는 음. 뉘앙스를 풍기니까 음. 그때 김정은 위원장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신년사에 음. 내 책상에는 핵단추가 있다. 그러니까 그 다음날 음. 트럼프가 화가 난 거예요. 음. 내 책상에는 너보다도 더 큰, 더 강력한 그런 상황에 제가 갔지 않습니까? 음. 가가지고 이런 상황이니 좀 교황님이 중재를 해줬으면 좋겠다. 음. 옛날 구십, 천구백구십사 년에 카터가 음. 중재했던 것처럼, 즉 클린턴 대통령 때 김일성하고 이렇게 핵, 핵 문제로 다 그 이렇게 저 갈등이 있었잖아요. 음. 그때 전쟁 일보 직전에 갔지 않습니까? 그때 카터 대통령이 평양에 가서 중재를 섰지 않습니까? 음. 그런 것처럼 교황님이 좀 하게 해주십시오. 음. 한국 국민들이 바라는 바입니다. 음.
그랬더니는 교황청에서 다 억제했다는 거예요. 그럼 가겠다. 음. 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 추진이 아주 그냥 순조롭게 되어 가, 갔습니다. 아. 그 대신 그건 일제 비밀로 했죠. 네. 왜냐하면 외교 문제라서. 음. 그리고 특히 외교 문제인데다가 종교 지도자가 하는 거라 음. 함부로 발설하면 안 되, 안 되잖아요. 음. 권위의 문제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래서 이 책이 나온 것도 음. 그런 전문인자인데, 이제 보통 뭐 외교 전문이 다 비밀이지 않습니까? 음. 비밀사항인데 오 년이면 해제됩니다. 음. 해제된 시점에서 나온 겁니다.
아하.
그래서 외교 그때 외교, 외교 기밀 전문들이 내가 이제 잊기 쉽게 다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예.
아하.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교황이 되신 건 이천십삼 년인데 이백만 대사님이 가신 건 이천십팔 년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 이제 교황님 되시고 이제 사, 오 년 되신 이후에 이제 가셨는데, 처음 뵐 때 교황이 뵀을 때 느낌이 어땠습니까?
한 오 년 차이. 예. 하, 우리 조 선생님은 신자 아니죠?
네.
신자와 신자 아닌 게 차이가 있죠.
예.
이, 뭐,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음. 가톨릭 신자가 전 세계적으로 십삼억, 십사억이라고 그러는데 십삼억 분의 하나잖아요.
예, 예. 예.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신자들이 교황님 악수 한번 하는 게 꿈이잖아요. 만나고 사진 한번 찍는 게 꿈인데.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만나기 전에 비디오를 쭉 봤습니다. 그리고 과거 우리나라 대통령 어떻게 받는 것도 음. 보고. 김대중 대통령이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는. 음. 그때 요한 바오로 이 세 만났는데 그때 통역을 제가 만났어요.
바오로 이 세. 아.
김대중 대통령이 어땠습니까?
아, 아, 아.
했더니는 디제이잖아요. 우리는 디제이는 천하의 디제이잖아요.
예.
천하의 디제이. 네. 대통령 신분입니다. 딱 그 독대를 해가지고 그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 만났는데 한참 동안 말을 못하고 계시더래요.
음.
디제이가.
음. <laughs>
교황 앞에서. 음. 그러니까 한참 동안 지났는데 교황님이 말문을 트니까 그때부터 말이 술술술 나오더라는데 음. 저도 똑같았어요. 음. 정말 그 신자로서 아니면, 아니면 우리 저 대사로서 뭐 영광이죠. 음. 그래서 이제 악수하는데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애기 손, 음. 애기들 손 보스랑 솜털 같죠.
그렇죠. 음.
솜털 같은 아주 따뜻해요.
음.
따뜻한 감촉 있는 음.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손 놓고 싶지 않은. <laughs> 그, 그, 그 아주 참 포근하신 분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따뜻하신 분이죠.
기본적으로. 아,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성품도 따뜻하고, 그 뭐 이제 여러 가지 저 이렇게 저, 저 이런 활동도 따뜻한 음.
아, 따뜻하신.
활동을 했잖아요. 음. 손도 정말 따뜻했습니다.
음.
예.
음.
이 대사님 이제 교황청 대사를 했을 때 교황청 미국 대사가 미국 하원의장 출신으로 트럼프 대통령과도 막역한 네.
마귀.
뉴트 깅리치의 부인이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 그 뉴트 깅리치는 하원 의장이었고 워싱턴 정가를 휘어잡던 아주 공화당의 정계 거물이죠.
어, 어, 그러니까,
거물이고 트럼프 대통령의 그 막역한 사이인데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멘토.
어, 예,
그분이 이제 정계를 은퇴를 했어요. 나이 들어서.
예, 예,
그리고 그분의 부인이 젊습니다. 세 번째 부인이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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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연 뭐, 그, 그, 뭐, 그 인터넷 보면 나오는데 칼리스타 깅리치인데 그분이 정말 훌륭한 분이에요.
어, 부인이, 예, 예,
정말 부인이 아주 독실한 폴란드계 미국인인데 어. 독실한 카톨릭 신자인데 그 뉴트 깅리치도 우리 얘기해서 보니까 본래 자기 개신교였답니다.
어,
근데 그 결혼하게 되니까 그 부인, 지금 그때 부인이 칼리스타 깅리치가 카톨릭으로 개종 안 하면 나 결혼 안 한다. <laughs> 그래서 개종했다고 그럽니다.
<laughs> 비슷한 케이스인데, 예?
이렇게, 이렇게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선교 당한 부인에 의해서.
<laughs> 그래서 그분하고 이제, 이제 저 우연한 기회에 이제 저 자기 관저에 초대해서, 초대해서 이제 제 와이프랑 같이 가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많은 얘기를 나눴죠.
<laughs> 예? 예,
아주 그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예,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때 그리고 이제 미국하고 그 북한이 관계가 좋고 네. 트럼프와 김정은이 이제 정상회담을 앞두고 음. 있는 시점이라 그런지 그 역시 정계 거물답게 음. 많은 조언해 주셔서 그것도 다 쳐가지고 전문의로 보냈습니다. 예, 차, 참고하라 청와대.
예.
예.
아니, 그, 뉴트 깅리치가 트럼프의 이렇게 엄청 핵심 멤버인데 이번에 관세 협상안도 좀 밀사로 좀, 좀 미국 가, 갔어야 되지 않습니까?
뉴트
좀 도움이 되도록.
교황청 대사는 정치, 군사, 정, 경제 이런 거 안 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이번에 이번에 관세 협상 때 관세 뉴트 깅리치한테 좀, 아, 좀 트럼프 좀 트럼프 좀 말려주세요 좀.
아마, 아마 뉴트 깅리치가 한국에도 굉장히 친한 인사예요.
예, 예, 예,
한국에, 한국의 우호적 인사해가지고 아마 지금 이재명 대통령 참모진들도 예, 나, 나중 기사를 보니까 여러 루트로 해갖고 인맥을 다 동원했더라고요.
예. 아, 그러겠죠.
아마 했을 겁니다.
당, 당연하겠지.
예, 예, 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뉴트 깅리치는 한국에 음. 자주 오신 분이에요. 예, 아주 공화당 의장, 하원 의장 하셨는데 한국에 아주 조, 저 아주 저 우호적인 활동을 하신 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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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마 이번에 도와줬을 겁니다. 이제 그런 것은 이제 외교적 기밀이라 얘기를 안 하죠.
예, 예.